안녕하세요. 안성 우리다육입니다. 오늘은 온실을 옮겼습니다. <laughs> 자, 이거는 향비하고 느낌이 비슷한데 들어올 때부터 얼굴이 달랐거든요. 향비는 아닌 것 같고 여인의 향기로 90번 25,000원에 한번 나가볼게요. 향비를 사셨던 분들은 향비하고 똑같지 않을까. 근데 처음부터 얼굴이 틀리게 들어왔기 때문에 제가 향비라고 할 수가 없어요. 자, 18cm예요. 얘는 25,000원에 드려볼게요. 90번이에요. 91번. 참 이게 그냥 이름을 갖고 장난한 것 같고 좀 그런 점이 있어 보이기도 할 것 같은데 제 진심은 그것이 아닙니다. 여러분들에게 좀 더 세세하게 알려드리고 싶은 그런 욕심 때문에 그러니까. 잎장은 이렇게 약간씩 안 깨끗한 점이 있지만 그거는 끊어주시고 또 그대로 놔두셔서 전잎으로 나가게 해도 되고 그래요. 자, 요렇게 얘도 조금 크게 들어온 아이인데 전잎이 싹 떨어지다 보니까 좀 작아 보이는 그런 느낌은 있어요. 20cm예요. 91번 25,000원이에요. 92번 좀 뭐랄까 향비에 사촌쯤 된다고 <laughs> 해야 되나, 참 이거 향비로 팔아야 되나 어떻게 해야 되나. 향비는 또 아니고. 자, 사이즈는 19cm예요. 제가 좀 답답한 성격이 있어요. 좀 두리뭉실하지 못하고. 자, 얘는 92번 여인의 향기 25,000원이에요. 93번 칭성이에요. 칭성. 옥자하고는 또 다른 느낌이죠. 이렇게 가다 보면 전잎이 하나씩 말라 있는 경우가 있어요. 제가 물 관리를 좀 못해 가지고 조금 이해를 해 주시기 바랍니다. 사이즈는 18cm예요. 93번.
22,000원이에요. 94번. 근데 참 뭐랄까 무지갯빛 같은 그런 느낌으로 예쁘네요. 94번 칭성 22,000원이에요. 95번. 셋 중에서는 얘가 제일 예쁘네요. 95번. 사이즈 19cm예요. 칭성 22,000원이에요. 그 다음에 96번 메두사예요. 메두사. 얘는 포인트로 이렇게 금 같은 느낌이 드는데 이쁘네요. 18cm예요. 메두사. 96번이에요. 22,000원이에요. 97번. 얘는 조금 작죠? 딸막한 예뻐요. 새로운 것을 계속 사고는 싶고 좀 작은 거 구입해도 괜찮을 듯 싶어요. 자, 17cm예요. 얘는 97번 작아서 2만원에 드릴게요. 98번. 얘도 2만원에 드릴게요. 메두사예요. 사이즈 17cm예요. 메두사 2만원이에요. 98번이에요. 얘는 99번.
작은 애 이렇게 시리즈로 소품으로 사도 괜찮을 것 같아요. 16cm예요. 20,000원이에요. 메두사 99번이에요. 그 다음에 100번 조화예요. 조화. 사이즈 소품을 주문을 하는데 소품이 안 오네요. 이렇게 작은 사이즈가. 자, 19cm예요. 조화 22,000원이에요. 100번이에요. 101번. 얘는 수형은 아까 것이 조금 더 이쁘고, 아니 크기는 아까 것이 조금 더 크고 수형은 얘가 조금 더 이쁘네요. 19cm 22,000원이에요. 조화예요. 102번. 조금씩 더 깎아드렸으면 좋겠는데 요즘 뭐 우체국 택배로 붙이다 보니까 택배비가 조금 그래요. 택배비가 조금 더 비싸요. 그러다 보니 자, 사이즈 18cm예요. 조화 102번 22,000원이에요. 103번 분열왕이에요. 분열왕 3만원씩에 팔던 거 있잖아요. 그 중에서 크고 이쁜 애들은 3만원씩에 팔고 또 이렇게 조금씩 작은 애들도 있어요. 같이 물건이 몇백 개씩 오다 보면. 이제 얘는 22,000원에 드릴게요. 좀 작아요. 3만원짜리에 비해서 작다는 소리죠. 20cm예요. 분야랑. 103번 22,000원이에요. 104번.
사이즈 19cm예요. 분야랑 22,000원이에요. 그 다음에 105번이에요. 얘는 떼글떼글하니 달궈진 그대로죠. 아까 거는 조금씩 펼진 상태고 얘는 여기가 올금도 하나 있네. 여기는 좀 추워서 이렇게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가져가셔갖고 좋은 환경에서 예쁘게 키우시기 바랍니다. 여기는 이제 올금까지는 아니더라도 금성분이 발현이 돼 갖고 있고 전체적으로는 금이지만 올금화되는 그런 그 느낌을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17cm예요. 개인적으로는 얘가 제일 예뻐요. 자, 105번 분야랑 22,000원이에요. 106번 남신이에요. 남신 이 아이도 목대 같은 경우는 이렇게 좋아요. 이게 그 3만원씩에 파는 그 사이즈가 이제 조금 뭐한 경우, 작은 경우도 있고, 아니면은 밑장이 잎이 좀 떨어진 경우에는 다시 카팅을 해갖고 다시 새로운 뿌리를 발휘했든지 아무튼 그랬을 것 같아요, 제가. 그러니까 이게 훨씬 더 괜찮다는 뜻일 수도 있어요. 자, 21cm예요. 남신 106번 22,000원이에요. 107번. 이렇게 보면 목대가 완전히 그냥 3만원짜리하고 똑같은 애예요. 목대 좋아요. 이 사이즈다 해서 목대가 안 좋은 게 아니고 좀 작다는 뜻이에요. 18cm예요. 남신 107번 22,000원이에요. 108번. 얘는 제가 25,000원짜리로 할까 22,000원만 받을까 고민하던 애예요. 자, 이 밑으로 쭉, 오 이쁘다. 올금이 그냥 연달아서 있으면서 이쪽이 약간 그렇지만 이렇게 잡아주고 하면서 찍으면 요 앞 좀 보세요. 3만원이라 해도 부족함이 없을 정도로 좋아. 21cm예요. 남신 108번 22,000원이에요. 이뻐요. 109번 얘도 3만원짜리인데 그냥 25,000원에 드릴게요. 22,000원 파는 끝에 가지고 나온 거니까. 여기는 또 목도리가 다시 한번 이렇게 둘러가지고 한 단을 또 더. 얘는 이제 내년 봄에 파면은 3만원은 그냥 미련 아쉬움 없이 받을 수 있는 아이예요. 22cm예요. 남신 109번 25,000원이에요. 110번. 이렇게 팔다 보면은 가격이 경계선일 때가 있어요. 가격이. 여기는 이제 올금으로 숨어 있네요. 안녕하세요. 그럴 때는 여러분들 편에 서서 저는 생각을 합니다. 23cm예요. 남신. 얘도 좋습니다. 가격 대비 25,000원이에요. 109번, 110번이에요. 111번 아리엘이, 아리엘. 약간 사이즈가 한 단계가 업되니까 111번이에요. 아리엘은 이렇게 올구마가 되어 있는 게 하나씩 포인트가 되면서 얼마나 이쁜지 몰라요. 그리고 이 아이를 드렸을 때 제가 이 아이가 싸게 들어와서 싸게 판다 했잖아요. 지금 시세로 보면 얘가 45,000원. 그 정도 사이즈는 충분해요. 자, 하나, 둘, 셋. 완전 올금은 아니지만 넷 올금화가 되어 가고 있죠. 사이즈는 30cm, 28cm예요. 아리엘 111번. 사이즈 좋고 수형 좋고 예뻐요. 30,000원이에요. 112번. 아, 예쁘다. 자, 여기 포인트금으로 완전히 올금이 돼 있죠.
모주 로젯이 정말 예쁘네요. 여기도 올금이 하나씩 숨어 있고 이렇게 포인트로 된 금이 하나씩 이렇게 숨어 있으니까 훨씬 더 값어치가 있게 보여요. 여기도 살짝 살짝 올금화가 되어 가고 있고 사이즈 얘도 28cm예요. 112번 아리엘 3만원이에요. 예뻐요. 113번. 아이고, 4개를 골라 갖고 왔는데 어느 것을 선별을 해야 될지 모르겠네. 하나는 다음번에 찍어 드릴게요. 이렇게 하다 보면 너무 예쁘면 고르는데 올금으로 이렇게 이렇게 포인트로 이렇게 이렇게 반절씩 돼 있는 것도 있고 팔면서도 아까 그 뭐랄까 내 거 하자 하고 싶은 거 그런 애들이 의외로 많아요. 자, 이렇게 사이즈 28cm예요. 아리엘 113번. 오늘 거는 아리엘이 다 이뻐요. 3만원이에요. 그 다음에 114번 남신철화예요. 남신철화. 이렇게 밑에서부터 이렇게 자구가 이렇게 갈라져 갖고 있죠. 대신에 수형이 굉장히 커질 수 있는 아이예요. 목질화가 돼 있고, 자, 28cm예요. 하나씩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생얼로 바뀌어져 가고 있는 중입니다. 남신철화 얘 강추합니다. 114번 3만원이에요. 2만 얼마짜리하고는 또 사이즈가 또 틀려요. 자, 115번 이렇게 포인트로 쌩얼이 이렇게 보이죠? 목대는 이렇게 통판은 아니에요. 오늘 소개시켜드린 아이들은 통판은 아니고, 이제 저는 농사지는 입장에서 이거 하나씩 커팅해 갖고 심으면 참 좋을 것 같아요. 25cm 남신철화 115번 3만원이에요. 26cm 아니 116번. 얘는 통판에서 위에서 이제 이렇게 갈라져 갖고 있죠. 이렇게 얼굴 쌩얼로 이렇게 돼 갖고 있으면서 하나씩 풀려나가고 있는 중이에요. 이렇게 사이즈 24cm예요. 남신철화 116번 3만원이에요. 오늘은 5개만 더 해볼게요. 여기서 온실에서 뭔가를 하니라고 조금 소음이 일어날 것 같아서 5개만 더 소개시켜드리고 끝을 내볼게요. 여기 통판에서 이렇게 갈라져 갖고 있고 머리 이렇게 블랙 철화예요. 사이즈 25cm예요. 3만원에 드릴게요. 120번이에요. 121번 이렇게 얘는 생얼로 이렇게 생얼로 튀면서 줄기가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바꿔지고 있는 중인 것 같아요. 남이 블랙 철화 모형은 예뻐요. 자, 25cm예요. 121번 3만원이에요. 그 다음에 하얀 달빛을 끝으로 이제 3개만 더 소개시켜드리고 끝을 내볼게요. 하얀 달빛 얼마나 자구가 바글바글한지 정말 예쁘네요. 자, 사이즈 15cm예요. 높이는 15cm보다 더 높을 것 같아요. 하얀 달빛 122번 3만원이에요. 아니, 22,000원이에요. 그 다음에 122번 정말 예쁘네요. 하얀 달빛이 적당히 추우니까 얼마나 색들이 예쁘게 나오는지. 얘도 한 15cm, 높이는 더 높고. 123번 22,000원이에요. 하얀 달빛. 마지막 123, 124번이에요. 자, 얘는 로제스 밑으로 그냥 한 바퀴 뺑 돌아 있고, 그 중에서는 제일 그 뭐랄까 목질화가 돼 있고 넓네요. 자, 사이즈 22cm예요. 이렇게 해서 얘도 22,000원이에요. 감사합니다.